중국 사회 문화에 대한 어떤 그 이해를 전제로 하고, 그 다음에 그 전공 지식, 그 다음에 실무 능력, 그 다음에 현장 체험, 그리고 중국어와 영어에 대한 완벽한 구사, 이 다섯 가지가 모든 커리큘럼에 저희들이 그 녹여져 있다고 봅니다. 지금 성균관대에서 일 년 지금 교육을 갖다 하고, 일 년은 중국에서 최고의 명문대학인 북경대 광화경영대학원, 그리고 중국 그 경제 쪽은 그 상해 그 복단대 경제학원에서 지금 일 년 공부하는 그런 거 트랙으로 운영을 갖다 하고 있는 거죠. 그 현장에서 학생들이 바로 어 중국 최고의 그 미래 그 청년들하고 그 어 같이 그 수업을 갖다 받기 때문에 아마 중국에 대한 어떤 많은 그 이해가 선행이 되어서 졸업을 갖다 하게 된다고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전공을 갖다가 이제 세분화할 겁니다. 이제 뭐 중국 경제 전문가, 중국 경영 전문가가 아니고 이제는 중국 인사관리 전문가, 안 그러면은 중국 전략관리 전문가, 안 그러면 중국 마케팅 전문가, 어, 이런 식으로 전공에 대해 가지고 세부 트랙별로 그 중국 전문가를 갖다 양성하도록 저희들이 프로그램을 갖다가 자꾸 세분화, 체계화할 그 예정이고, 그 다음에는 저희들이 과를 갖다가 좀 확대를 갖다 할 예정입니다. 지금은 이제 중국 경제관리 학과만 있는데 중국 사회 문화학과, 안 그러면 중, 중국 뭐 법, 뭐 정치학과라든지 좀 이런 그 법률학과, 이런 식으로 전공을 갖다가 더 확대를 갖다가 할 예정이고요. 국제관계의 틀 안에서 한국적 시각을 가지고 중국을 활용할 줄 아는 전문가입니다. 그래서 지금 학생들한테 이런 그 내용들이 어, 교과 과정도 그렇고 어떤 그 오리엔테이션부터 졸업하기 전까지 지속적으로 얘기를 갖다가 하고 있고, 그래서 한국에서 보는 중국 전문가 양성이 필요한 거죠. 그렇다고 이 한국이라는 게 단지 한중 간의 관계를 갖다 보는 게 아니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국제관계의 틀 안에서 글로벌한 시각에서 한국하고 중국의 관계가 어떠한지, 그리고 중국을 갖다가 반드시 저희들이 뭐 대단하다 이런 게 아니고 중국을 갖다가 어떤 그 중국에 가서 생존하거나 중국의 현안을 갖다 많이 아는 그런 그 전문가가 필요한 게 아니고, 중국을 갖다가 어떻게 우리가 이 시점에서 활용을 갖다 할 줄 아는 있는지, 이런 그 전문가를 갖다가 국적 있는 전문가를 갖다가 키우고 싶은 거고, 모든 수업들이 외국 중국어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중국어 수업을 갖다가 그 이해할 수 있고 그 따라올 수 있는 그런 그 기본적인 그 소양은 갖추고 있어야 되는 거죠. 그 물론 중국어가 좀 부족하더라도 이 학생이 정말로 중국에 대한 꿈이 있는 학생이다 그러면은 저희들은 그 중국어 과정도 별도로 개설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전문가로 양성을 갖다 합니다. 중요한 거는 저희들이 기업이라 그러면은 어떤 학생을 갖다 뽑아야 될지 더 엄격한 그런 그 기준을 갖다 가지고 있겠지만은 저희들은 교육기관이기 때문에 이 년 동안 저희들이 가지고 있는 커리큘럼 안에서 이 학생이 들어와서 이 년 뒤에 어떠한 인재가 되어서 나갈 거에 포커스를 갖다 맞추고 있기 때문에 이 이 년 안의 기간 동안 체계적으로 교육을 시키면은 굉장히 훌륭한 그 중국 전문가로서 그 졸업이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呃，我给韩国的学生讲过很多次课，呃，包括在北京大学讲和成均馆大学讲。呃，我觉得韩国的学生呢，学习很努力，呃，上课很认真，呃，做作业呢也非常的用心，呃，特别是在学习上，呃，非常非常的认真。有时候他们这个呃资料没有找到的时候，他们去网上啊，去企业进行调研呐，完了以后啊，再进行分析。呃，最可贵的是，呃，他们在课堂上进行全班报告的时候啊，因为每个人都要去做 P P T，他们非常认真的做 P P T，而且 P P T 做的非常漂亮，非常好看。有时候为了在课堂上表达的比较好一些呢，他们自己在底下呃先进行练习，练习好了以后再到课堂上进行发表。所以我觉得韩国的学生啊，呃，在学习上是非常的认真，而且是做事呢就非常的周到。尽管中国大学院呢，除了除了他这个韩语以外，他还必须要掌握呃汉语跟英语。呃，目的就在于说，呃，除了去分析和解决中国和韩国问题以外，更多的要涉及一些其他国家的问题，所以他还要在还可以在其他国家进行就业。所以将来的公司呢，呃，不但是中国的公司和韩国的公司，同时还有美国的公司或者日本的公司来招聘呃成均馆大学中国大学院的毕业生，那么他们就更需要有全球化经营和管理的能力。所以对于中国大学院而言，将来他们的侧重点是要更多的培养他们全球化的经营能力和管理能力。成均馆大学中国大学院的学生，一定要用一年的时间，呃，去中国去调查研究，呃，去和这个中国的企业家一块儿讨论问题，去和中国的学生一块儿学习。那么这对提高他们的能力是非常有效的。但是在成均馆大学请中国的老师来讲课，呃，除了他们掌握中国的经济和管理的知识跟方法以外，还有一个重要的，还有一个非常重要的一个问题呢，就是说要为他去中国学习，呃和调查，呃，去提供一个比较好的条件，因为他先期已经知道了一些中国的经济跟管理问题，同时也涉及到了一些分析中国问题的一些知识跟方法。